가슴 성형은 그 뭐 유방 축소를 하든 아니면 뭐 유방 확대를 하든 어 기본적으로 유방에, 유방이 괜찮은 걸 봐야 돼요. 그 기본이죠 뭐. 일단, 일단은 뭐, 뭐 유방암이 없다는 게 증명이 돼야 그 다음에 미용 수술을 하는 거지, 미용 성형 수술을 하는 거지. 뭐 유방암이 있으면 못 하잖아요. 일단 치료부터 해야 되니까. 그래서 사실은 그거를 진행하지 않고 하는 병원들도 많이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성형수술 가슴에 대해서 하기 전에 검진을 해야 된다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어, 실제로 이런 거는 법원에서 판결로도 되게 많이 나왔어요. 네, 왜 그 검진을 안 했느냐, 유방, 유방 검사를 왜 안 했느냐, 이런 판결들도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뭐 그런 거를 떠나서 일단은 안전이 우선이니까, 뭐 아무리 예뻐져도 뭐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리고 그 유방암은 안전지대가 없어요. 실제로 많아졌고요. 열여덟 살 유방암도 있으셨거든요. 그러니까 뭐 국가에서 권하는 나이대에 가서 검진을 해야지 생각하지 마시고 젊었을 때부터 그냥 검진을 하는 게 좋아요. 그 그냥 음, 돈 날린다 생각하고서 검진하는 게 안심이 돼요. 음, 몇 살이 되든 뭐 이십 대 초반이 되더라도 검진하는 게 안심이 되죠. 뭐 보형물을 넣으시든 안 넣으시든 또는 뭐 축소를 하든 안 하든 어쨌든. 그리고 수술한 후에도 뭐 적당한 날짜가 되면, 그러니까 보통 검진은 일 년에 한 번 또는 이 년에 한 번 이 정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어, 가슴 확대를 했다고 해서 뭐 더 자주 하실 건 없어요, 사실은. 예. 근데 뭐 이상하거나 뭐 증상이 있거나 그러면 당연히 하셔야 되겠지만, 어, 일 년에 한 번, 이 년에 한 번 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가슴 확대를 하시면은 보형물이 파손되는 경우도 있긴 있어요. 어, 쉽진 않지만. 저희 병원은 보형물이 파손돼서 꽤 오시는데, 그거는 저희 병원이 좀 특이해서 그런 것 같고요. 음, 파손이 또 쉽진 않아요. 그러니까 너무 무조, 무조건 걱정하실 건 없고, 어, 그냥 일 년에 한 번, 이 년에 한 번 정기적으로 유방암 검진을 한다. 어, 보형물도 어떤가 한번 봐야지, 이런 생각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